안녕하세요. 인턴 산이산이 곽수산입니다.
와! 네.
요거 인턴 괜찮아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아주 이해 쏙쏙 됩니다.
이해 쏙쏙 됩니다.
네, 인문계 출신입니다.
자,
원래 대졸이면 인문계 출신이라는 소리 안 하잖아.
그렇죠.
고졸 신입사원이었구나.
요거를 어떻게 발음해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patent.
Patent.
<laughs> 저거 F가.
아니 갑자기 F를 바꾸셔.
네, 여러분과 함께 아침을 여는 야심찬 영어 1부 시작하겠습니다. 신사원이고요.
안녕하세요, 박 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신사원님, 아 이게 항상 우리 신사원과 아침을 열어서 전 좋습니다.
아, 부장님 안녕하세요.
예. 근데 오늘 갑자기 여쭤볼 게 있는데요.
네.
우리 명민준 대리 옆에 쟤는 누구예요?
우리 회사 인턴이 들어왔다고요.
<laughs>
네.
인턴?
아, 인턴입니다.
인턴?
네.
얼굴은 과장급인데?
<laughs>
인턴이 고생이 많아요.
<laughs> 아니 무슨 일을
고생이 많아서
네.
경험한 거야?
사갔어.
아, 고시 공부를 한 10년 했나?
만학도입니다. 그럼요.
커피 타다 보니까
아니, 인턴이면은 제 후배인가요?
네.
아, 그럼요.
그렇네.
저희가 수평적 조직 문화인데 존댓말은 꼭 하거든요.
입사 한 달 차에 벌써 후배라니요. 네.
그래서 저분한테도 존댓말로.
네. 아, 존댓말로?
무조건 존댓말로.
아, 그럼요. 명절에 인사도 갑니다, 저는.
그럼요. 앞에 나가서
예, 후배 생겼다.
그럼요.
기다리니까.
효도로 갑니다, 효도로.
<laughs> 네.
네.
주요 유튜브에서 활동하는 분들 다 끌어오는 것 같아요. 여기 회사가 뭐 체계가 있나요, 여기 지금? 네.
근본 없는 회사. <laughs>
아,
눈 뜨고 나면 사람이 바뀌어 있네.
네.
약간 저기 투컷을 보면 다른 유튜브 채널로 착각하실 수 있는데, 그쵸?
그럴 수 있죠.
예능으로.
그쵸?
예능으로.
하지만 예능 아니라는 거.
<laughs> 하지만 우리 교육방송이고요.
네.
교육방송.
그렇습니다.
그쵸?
네.
오늘 배우러 나온 거죠?
3프로TV와.
배우로 나오죠. 그리고 영어 관련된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영어 듣기 평가 제가 만점입니다.
맞습니다.
수능
그래요?
저기요, 인턴
때.
와.
여기 그렇게 유명한 사람 아니니까 소개나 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인턴 산이산이 곽수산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 인턴 후배님, 여기 혹시 어떤 거 배우시는지 아시나요?
아, 네네. 일절 모릅니다.
<laughs>
인턴은 뭐가 돌아가는지 몰라요.
아,
몰라.
그냥 오라 그러면 오는 거예요.
몰라요, 지금. 네.
그게 인턴입니다.
그냥 앉아 있는 거야, 그냥.
아유.
네.
<laughs>
무슨 회사인지도 모릅니다, 지금.
<laughs> 그냥 불려온 거죠.
그냥 불러왔어요.
아,
저희가 이제 여기 보시면 영어가 머니라고 해서 경제 뉴스, 그거를 또 영어로 봅니다.
네. 아.
그래서 영어와 경제 그런 지식들을 한꺼번에 가져갈 수 있는, 거기서 인턴은 또 이제 예능 야마를 좀 MSG를 쳐주는 게 인턴의 역할이에요.
그쵸.
이야.
아, 그래요?
야.
네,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맡겼어요.
그럼 제가 미디어점에서 잘못 보고 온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네.
네, 저희가 공고는 다르게 냈거든요.
아, 그래요?
네, 공고는 다르게 나갔어요.
뭔가 얘기가 많이 다르네요.
네.
<laughs>
어쨌든 그런 <laughs> 상황입니다, 지금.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뭐 적응해야죠.
적응해야죠.
외신으로 이제 경제와 영어를 다 배우는 건데 우리 인턴 덕분에 더 재밌는 스터디가 될 것 같네요.
열심히 배워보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어떤 거 배우나요, 대리님?
자, 오늘의 주요 내용은 요거예요. 중국과 미국의 대결.
대결.
굉장히 또 관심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쵸.
근데 요 기사의 내용 자체는 국방안보 잡지입니다. 이게 영어로 된 국방안보 잡지인데 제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China Outpacing U.S. in Key Science Metrics.
예.
중국이 미국을 주요 과학 지표에서 앞서고 있다. 추월하고 있다.
아, outpassing.
그래서 요거를 대충 내용으로는 우리가 이해를 하지만 과연 어디서 요거를 좀 제치고 있는지 추월하고 있는지 그거를 기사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 인턴 괜찮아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아주 이해 쏙쏙 됩니다.
이해 쏙쏙 됩니다.
네, 그럼요.
알겠습니다.
인문계 출신입니다.
자, <laughs> 2022년.
원래 대졸이면 인문계 출신이라는 소리 안 하잖아.
그렇죠.
<laughs> 고졸 신입사원이었구나.
뭐 상고, 공고 요런 거 따지는.
네. 뭐 저 상경계입니다 이런 것도 아니고 인문계라고 얘기를 하네.
그렇죠. 인문계. 예.
야, 아유 뭐 좀 당황스러웠어요.
조금 생소했어요.
원래 대학을 안 갈라 그랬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대학을 또 가가지고.
네.
자, 그래서 요걸 한번 읽어볼게요. 요 두 번째 줄부터 읽어보겠습니다.
네.
The nation, 여기 the nation이라고 하면 미국을 뜻해요.
네.
미국 is falling behind China in important areas such as growth in R&D investment, the manufacturing of critical emerging technologies, and patents for innovative systems 라고 얘기를 해요. 미국이 중국한테 뒤지고 있는 부분을 세 가지로 나눠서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R&D, Research and Development Investment, R&D 투자, 연구개발 투자라고 하죠.
오. 네.
거기서 성장률이 중국에 뒤처진다고 해요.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Critical Emerging Technologies, 그러니까 핵심적인 새로 떠오르는 신기술, 요런 부분에서 제조하는 데서도 중국에 뒤처지고, 그리고 Patents, 특허,
특허.
특허.
Innovative System, 그러니까 혁신적인 시스템의 특허들, 특허 개수나 특허의 개수의 성장률 요런 거에서 중국에 다 뒤처지고 있다.
야, 이런 상황이었나요?
실제로 이 기사에서 통계를 내보니까 2000년에서 2019년까지 통계를 내봤어요.
네.
그랬더니만 전체 글로벌 R&D에서 중국이 29%를 담당 중이라고 해요. 거의 3분의 1의 R&D를, 연구개발을 중국이 담당하고 있어요.
야. 네.
미국은 얼마나 담당하고 있냐? 같은 통계를 내보니까 23%, 6%포인트 차이가 납니다.
어.
특히나 이런 특허, 부장님이 더 잘 아시겠지만 이런 특허 같은 경우는 이제 지식집약적 산업, 기술, 과학, 수학 뭐 요런 데서 특히 이런 결과가 두드러진다고 해요.
네.
그래서 미국의 특허, 국제 특허 비율이 15%에서 10%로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고, 중국 같은 경우는 16%에서 지금 2019년까지 통계를 내보니까 전체 특허의 49%를 중국이 차지하고 있다고.
우와.
대박이네.
거의 절반까지.
진짜 많이 늘었네요.
네.
그래서 특허 괴물이라 그러잖아요. 요즘에 그런 분쟁도 많잖아요.
네.
중국이 계속해서 특허를 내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중국 입장에서는 사실 지금 미국이 워낙 텃세를 부리는 게 많기 때문에 그거를 이길 수 있는 방법으로 선택한 게 다음 스테이지로 바로 가겠다라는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지금 반도체를 만들어야 그 다음 하다못해 이 노트북이니 뭐니 이런 게 다 그 다음 단계인데 그런 것들을 만들기 위한 뭐 노광 장비니 뭐 이런 핵심 장비가 외국에서 사와야 반도체를 만들 수 있는데 그거를 미국이 돌아다니면서 네덜란드 어디 돌아다니면서 중국에다는 팔지 마, 중국에다 팔지 마 하고 있어요.
네. 그쵸. 네.
아.
그게 중국은 더 이상 뭐 새로운 뭐 생산 능력을 늘리기도 그렇고 새로운 어떤 뭐 반도체 기술을 개발하는데도 그런 게 필요한데 못 하는 거죠.
어, 어떡해요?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중요한 질문이에요. 항상 우리 신사원은 중요한 질문만 해요.
중요한 질문만 합니다.
<laughs> 예,
쓸데없는 질문 안 해요.
되게
명대리하고는 달라.
아, 저는 쓸데없는 질문만 합니다.
<laughs> 자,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그럼 이 반도체 지금 체제로서의 어떤 전산 장비는 우리가 어떻게 보면 뚫고 나가기 어려우니 다음으로 가자.
네.
그 다음은 뭐냐?
어디로?
양자 컴퓨터라는 거예요.
양자 컴퓨터.
예.
퀀텀 컴퓨터.
그렇습니다.
아.
바로 그런 걸로 바로 가기 위해서 무차별적인 특허를 지금 내고 R&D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바로 그런 흔적이 우리 명 대리님이 설명해 주신 이 article에 고스란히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어쨌든 그런 기술적인 신냉전 요런 게 펼쳐지고 있다. 자, 영어 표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emerging technologies. 요게 이제 떠오르는 기술, 그러니까 신기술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Emerging technologies라고 하고, 네.
질문 있습니다. 우리 흔히 말해서 콩글리시인가요? High technology.
하이테크도 쓰기는 씁니다.
아, 그래요?
근데 이제 표현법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아.
그래서 뭐 cutting edge technology, high-tech, emerging technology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네.
아.
하이테크도 콩글리시는 아니에요. 하이테크 하면은 알아듣게 알아듣습니다.
아, 그래요?
뭐 반도체나 이런 그런 고차원적인 기술들 그런 걸 이제 하이테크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emerging technologies, high-tech 이렇게 하면은 신기술에 이런 뜻이 있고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특허, 특허는 patent, patent라고
네.
Patent.
합니다. Patent.
이게 발음이 어떻게 된다고요?
Pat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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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약간 헷갈려요.
Patent.
네, patent.
맞죠?
요거 보면은 발음하기가 사실 되게 애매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발음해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patent, patent라고
네. Pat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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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저 인문계 한번 따로 해봐 주시죠.
네.
아, patent.
<laughs> 저거 F가
<laughs> 아니, 갑자기 F를 바꾸셔. <laughs>
인문계 맞아요?
<laughs> 아, 인문계예요.
인문계 맞아요?
인문계입니다.
인문계면 P랑 F를 구분해야 되는데.
인문계 문과입니다.
아, patent예요.
아,
아, 페예요?
페요.
아, patent.
아, 맞습니다.
네, patent.
요거예요. 페인트 할 때 그 페입니다.
아, 저 약간
아.
네.
영국식이어가지고, 네, 죄송합니다. 네.
<laughs> 아, 영국식이군요.
네, 영국식이어가지고.
Patent. 그리고 밑에 혁신적인 연구개발, Innovative R&D.
Patent. Innovative
Innovative R&D.
R&D, Research and Development.
R&D.
Research and
Research and Development.
Research and Development.
Development.
진짜 요게 연구개발의 직역이에요. 연구가 리서치고 개발이 이제 development잖아요.
음.
그래서
네.
그러네요.
연구개발, 그래서 research and development 이렇게 갑니다.
음.
그 뒤에 SMT는 뭔가요?
어.
요거는 많은 분들이 R&D까지는 알지만 우리 직장인 분들이 S&T는 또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상당
네. 네.
맞아요.
부분 계실 거예요. S&T는 Science and Technology.
Science and Technology.
Science and Technology.
그래서 과학기술. 요거를 이제 S&T라고 많이 합니다.
음.
그래서 Science and Technology.
네.
어.
자, 그래서 article의 두 번째 쪽으로 가보면 요런 신기술 측면에서 이제 개발을 많이 하면 주로 대학교에서 개발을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연구기관, 대학교. 요게 바로 유학생이랑도 연결이 많이 됩니다.
오.
음.
기술로 어떤 신기술을 개발하고 특허를 많이 가지고 있으면 중국으로 유학 가는 학생들의 수도 급격하게
많아지겠네요.
그렇겠네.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예.
특히나 공학도
와.
음.
쪽에서는 인문계 말고 공학도,
아, 공학도.
<laughs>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공과 쪽에서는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해요.
예.
자, 그래서 요 얘기를 많이 해요. The US, 여기서는 이제 미국이죠. Has long been premier developer of global STEM talent 라고 이 오초아라는 분이 얘기를 했어요.
네.
이분이 또 권위자예요.
음.
권위자.
네.
음.
그래서 오초아가 이런 얘기를 해요. 미국이 원래는 그 글로벌 STEM 인재들을 키우는 데는 최고의 개발자였는데 요게 지금 바뀌고 있다.
네.
But the decline in the number of international students coming to US in recent years is a cause of concern. 근데 요런 유학생들의 수가, 미국에 오는 유학생들의 수가 최근에 줄어들고 있는 것은 충분히 우려할 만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오.
여기서 이제 궁금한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따 영어 표현에서 그거는 제대로 배워보도록 하고 또 통계를 얘기를 해보니까 이 science and 뭐 엔지니어링, 그러니까 과학과 공학 요쪽에서 이제 학위를 받는 사람이 미국에서 2018년 기준에 4만 1,000명 정도 됐었는데 베이징,
네.
베이징, 중국.
칭화대도 있고 북경대도 있고 다 베이징에 몰려 있잖아요.
네.
네.
거기가 급속도로 따라잡고 있다 그래요. 그래서 도시 대 도시로 비교를 해봤을 때는 베이징에서 학위 받는 그 해외 유학생들이 벌써 워싱턴을 이미 뛰어넘었다고 해요.
어.
이미.
와.
그리고 베이징에서 더 많이 되면서 이제 미국 전체 수를 또 따라잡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명대리 개인적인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네네.
아니 본인은 저기 어떻게 보면 서방 국가에서 유학을 하셨다가 칭화대로 유학을 가신 이유는 뭐예요?
저도 이제 여기에 하나 포함되는 사람 중 하나인데 칭화대 하니까 기술적으로 공대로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죠.
네.
그쵸.
근데 저는 이제 그때 경제방송에 1년 있어 보니까 아, 미래는 신기술이다.
음.
대체 에너지, 반도체, 2차 전지 요런 거를 배워보고 싶다 해서 칭화대로 넘어갔습니다.
어.
여기 이 흐름이네.
와.
제가 요중 하나입니다.
앞서 계셨네요.
예. 예, 앞서 있었다고요?
아.
<laughs> 뭔지 몰라가지고 그냥 갔는데 예, 어렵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학교로 갔을 때는 와, 그 요 학생들 특히나 이제 석사 박사 받는 분들은 하루 종일 연구하고 있고
음.
음.
거기에 심취해 있어요.
어.
거기에 아, 나 오늘 학위 뭐 이거 논문 써야 돼 이게 아니라 아, 요거 해보면 어떨까,
아.
음.
smart factory 요렇게 구상해보면 어떨까 하면서 거기에 완전 미쳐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아, 기술적으로도 아, 진짜
아.
음.
발전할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음.
자, 영어 표현 한번 아까 보겠습니다. 요거는 좀 쉽죠? 탤런트.
탤런트.
우리나라에서 콩글리시로 탤런트 하면 예전에는 연기자,
연예인.
연기자.
배우 그런 걸 탤런트라고 많이 했었잖아요.
아, 연예인.
그건 왜 그런 표현이 생긴 걸까요?
그러게요.
그러게요. 인문계?
아.
<laughs> 인문계.
아.
물어봤잖아요.
네.
어원.
<laughs>
어원에.
이게 문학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제가 오늘 이제 오전이잖아요.
네. 네. 오전입니다.
아마 <laughs> 10 PM쯤에 그때 좀 생각을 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문자 드릴까요? 그때 다시 한번 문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문학적으로 갑니다.
예.
아니 질문을 했는데 난 멈춘 줄 알았어 순간.
녹화를
<laughs>
아, 순간 제가 만들었나 그 표현을 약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네, 어렵습니다.
어렵죠, 그런 거는. 아, 어렵습니다. 녹화를 다음에는 저녁 10시에 잡을게요.
아우.
그럼
그럼 이제
아, 그것도
<laughs>
발상이 더 뛰어날 수
좋겠네요.
빡 돌아갑니다.
있으니까.
그러면.
자, 그래서 영어로 talent 이렇게 얘기하면
탤런트.
탤런트.
인재, 재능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네.
네.
special talent 이러면 축구에서 막 이렇게 뭐 호날두, 메시 이런 분들 있잖아요.
음.
유튜브 제목에 special talent 이렇게 많이 올라가요.
탤런트.
그래서 특별한 재능, 뭐
음.
음.
신이 주신 재능 이러면은 이제 탤런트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그리고 아까 여기서 이 전에서 이제 STEM talent라고 써 있었잖아요.
네.
여기
네.
네.
STEM talent. 요 STEM이 뭐냐? 요것도 이제 줄임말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S는 science, T는 technology, E는 engineering, M은 mathematics.
네.
음.
음.
과학, 기술, 공학, 수학. 요런 공학 전체를 아우러서 STEM 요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과학, 기술, 공학, 수학. 그래서 STEM talent 이러면은 이 공학 쪽에 있는 이과적인 인재, 재능 요런 걸 얘기를 합니다.
오.
자, 그리고 마지막 표현은 이제 bright. 요거는 이제 우리 그 부장님 같은 분이 추천서를 써주실 때 아, 내가 이 사람을
Right.
아.
뭐라고 표현을 해줘야 되지 고민을 많이 하세요.
음. 네.
그래서 구글링도 많이 하시고 하는데 항상 bright를 써주면 전반적인 긍정적인 표현이 됩니다.
음.
그래서
어.
아.
bright talent 아니면 뭐 bright person 뭐 이러면 똑똑하고 팀에 도움이 되는 밝은 사람.
음. 음. 아.
아.
네.
어쩐지 익숙한 표현이네요.
아, 그래요?
네.
많이 들어봤어요.
많이 들었습니다.
아, 그럴 것 같아요.
아, bright.
네, bright.
아, bright.
네, bright.
아, 요건 L 발음 아니고 bright입니다. R 발음입니다.
아, 네.
Bright.
bright.
예, bright.
<laughs> 네.
Right.
그래서 똑똑한. 요 referencing 할 때 bright 하면은 굉장히 많이 도움 된다는 거.
음.
다른 표현으로는 이제 gifted.
뭐 이런 얘기했고 gifted intellect 이러면 intellect 기본적으로 똑똑한 사람이에요라는 걸 표현해 주는 거예요.
Gifted.
음.
그래서 뭐 나라 you're very gifted intellect 이러면은 굉장히 신이 주신 재능이 좋은
네.
오.
타고난 똑똑한 인재다.
아, thank you.
이런 표현을 많이 합니다.
<laughs> 어, 그쵸.
사실이잖아요. 예.
아, 그런가요?
사실이죠. 그럼요.
아, 감사합니다.
우리 사원은 우쭈쭈하고 인턴은 <laughs> 약간 데리고 없는.
<laughs> <laughs>
네.
요걸 견뎌내야 사원이 됩니다. 요걸
아,
아,
견뎌내야.
견뎌내야 무조건 버팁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성 시스템이 좋아요.
네.
사원이 뭐든지 다 할 수 있어요.
<laughs> 아, 이거 견뎌냈기 때문에.
최고의 집.
견뎌내면 사원이 됩니다.
무조건 견딥니다.
바로 정규직 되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요런 표현까지 알아봤고 마지막 article 좀 알아볼게요.
네.
선순환 구조를 그래서 마지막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뭐 특허, 뭐 R&D 요런 게 늘어나면서 중국 대학교들이 경쟁력을 더 가지고
네.
아.
그리고 더 좋은 학생들이 들어오고 그 학생들이 또 특허를 내는 이런 선순환 구조가 중국에서
음.
음.
이루어지고 있다. 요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용을 보면 Meanwhile, Phillips noted that 주목했다. Chinese universities, 중국 대학교들은 are increasingly becoming a preeminent source of research and development. 중국 대학교들이 매우 중요한, 저명한 그런 소스들이 되고 있다. 뭐에? R&D, 연구개발의 소스들이 되고 있다.
음. 음.
이게 어떤 임팩트가 있냐? That could affect, 영향을 줄 수 있다. The decision making, 의사결정에 of some students who otherwise would study in the United States.
음.
이 학생들이 중국에 안 왔으면 otherwise 미국에서 공부를 했을 학생들의 의사결정에 굉장히 중요한 임팩트를 끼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중요한 얘기입니다.
네.
저는 이거에 굉장히 공감을 하는데요. 저 대학원 시절에 반도체를 전공하던 친구가 있었어요.
네.
근데 그 친구가 어느 날 되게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너 무슨 일이야? 그랬더니 아, 나 버클리에서 입학 허가를 받았는데
받았는데.
받았는데.
우와, 짱이다, 축하한다 했는데 그런데 그냥 카이스트에 남아서 계속 공부하는 게 좋을지 고민 중이야 그런 거예요.
오.
오.
그 나는 야, 그게 무슨 소리야. 물론 카이스트도 좋은 학교지만 버클리면 최고 아니니? 하고 말을 했더니 그 친구 왈 반도체 분야는 정호야 한국이 최고잖아.
그렇죠. 오.
아.
그래서 우리 지도 교수님한테 배우려고 아니면 약간 공저를 하거나 같은 co-work을 하고 싶어서 버클리 교수들도 가끔 온다는
네.
아, 오히려.
거예요. 오히려. 그런데 여기서 배우면 되는데 그런데 버클리라는 그 타이틀, 이름, 그 권위 그것 때문에 아, 내가 조금 더 배움이 부족하다고 해야 되나?
음.
커리가 부실한 그 학교를 선택해야 되나?
음.
그걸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아, 타이틀 대 실질적인 그런 임팩트.
오.
그렇죠. 예.
그래서 어떤 결정을 하셨어요?
그 친구는 정말 한국에 남아서 반도체를 공부했어요. 버클리를 붙었는데도.
와.
그러니 진짜 여기서 나온 것처럼 특정한 R&D 분야에서 핵심적인 소스, 원천 기술을 확보하는 게 중국이 된다면 진짜 많은 글로벌 학생들이 그걸 고민하게 됩니다.
네.
네.
아.
어.
그리고 학교의 그 자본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특허를 내서 자본이 있으니까 칭화대 다녔을 때 제가 굉장히 충격을 받았던 건 거기 경영대 프로그램이 있는데 1년에 한 번씩 우리 그 유수 글로벌 기업들의 CEO를 초빙을 해요.
음.
근데 거기 한 강당에 팀쿡, 저커버그, 일론 머스크
와.
진짜?
한 강당에.
한강당에?
한 강당에.
동명이인 아니고?
거기
<laughs>
와.
신청하는 게 3초 만에 동이 나요. 응.
당연하겠죠.
와.
그래서 옆에 커피 마시고 있는데 팀쿡이 지나가는 거야.
와.
와.
경호원 이렇게 무장한 경호원 4명 딱 달고 지나가.
어.
와, 멋있다.
그러면서 내가 아 가가지고 사진 찍어달라고 했지.
야.
음.
야.
딱 가가지고 핸드폰 들이밀고 셀카 좀 하나 찍어달라고.
있어요?
아 그래서 저커버그 사진은 있는데
네.
오, 진짜요?
들어.
우와.
그래서 팀쿡 딱 핸드폰을 들이밀었는데 팀쿡이 갑자기 내 핸드폰을 보더니 이거 갤럭시네.
응.
아.
아!
너희 자식 이거 갤럭시 안 찍어.
어디 감히.
이거 실화입니다.
아, 실화.
진짜로 안 찍어줬어요?
진짜예요.
와.
MSG 하나도 없이. 갤럭시 안 찍어요.
와.
애플 쓰세요. 아이폰 쓰세요. 이렇게 갔어요.
와, 대박이다.
그래서 저는 저커버그랑 이 뒤에서 찍은 것만 딱 있고 아 그런 것처럼 그
와. 야.
야.
경험이 와 이거 진짜 그냥 칭화대 타이틀 달고 자본 때려 박아가지고 이 사람들 딱 한 자리에 모아버리면 여기 안 올 수가 없겠구나.
그렇네.
인재들이.
와.
그러니까 이 유튜브계에 있는 소문이 헛소문이 아닌 것 같아.
어.
민준이가 진핑이랑 잘한다.
아, 진핑이 형.
진핑이. <laughs>
자, 한번 모시겠습니다.
아!
진핑이 형도 요즘 좀 바쁘긴 한데 상황이 안 좋아서 비슷하게 생긴 분이라도 제가 섭외를 하려고.
네.
예, 중국에 비슷하게 생긴 분이 많아요.
어.
진핑 관상.
괜히 나 앉혀놓고 그런 거 아니야?
올백 시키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뭐 중국에서 일어나고 있다.
알겠습니다.
아, 우리 대리님이 이렇게 외신 뽑아와서 경제 얘기, 영어를 얘기해주고 우리 교수님이 이렇게 경제까지 얘기해주시는데 오늘 인턴님까지 있어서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아, 저는 오늘 돈 내고 가겠습니다.
돈 내고 가요.
아, 진짜요.
진짜요? 네.
수업료 내겠습니다.
저희는 카드 결제 안 받아요.
네?
현금으로 내고 가셔야 돼요.
아, 현금이요?
네. 60개월 할부해드려요.
오늘 저녁 10시에 연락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온라인 결제로 하겠습니다.
다 10시에 해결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시간 때문에 또 다 못 배웠는데 간단하게 훑어주고.
자, 예. 간단하게 알겠습니다.
볼까요?
자, 리뷰 없이 요걸로 가겠습니다.
요거 전 처음 보는 단어였어요.
아, preeminent, eminent.
Pre-eminent. 예.
그래서 발음은 preeminent,
Preeminent.
Preeminent.
preeminent. 이렇게 해서
자,
Preeminent.
애매하게.
인턴 해보시죠.
Preeminent.
<laughs> 또 F로 가버리네요.
<laughs> 다 F야.
F.
F를 되게 좋아하시는
맨체스터식.
<laughs> 맨체스터식입니다.
맨체스터식으로. 아, F 아니고 P라는 거.
네. 네.
Preeminent.
네.
요거 이제 출중한,
출중한.
출중한.
outstanding의 그런 뜻이에요. 자, 그리고 의사결정. 요거는 이제 decision making. 요건 이제 뭐 우리 회사에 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보신 단어일 거예요. 의사결정, decision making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렇지 않으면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될 것이다 할 때 otherwise 이런 말을
Otherwise.
Otherwise.
씁니다.
네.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자, 이렇게 영어 표현까지 배워왔습니다.
다음 시간도 얼른 오길 기다려보면서 오늘 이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히 오늘 우리가 좋아하는 사랑하는
인턴.
인턴.
네.
인턴분이 같이 해주셔서 감사드리는데 인사하고 끝내시죠.
아, 고맙습니다.
좋습니다.
네, 나 정사원이 되는 그날까지 효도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와!
고맙습니다.